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7월 27일 일요일 표현이 되겠습니다. 영어에서는 요일을 맨 앞에 쓸 수 있는데요. 일요일은 영어로 Sunday, 그리고 그 다음에 몇 월 며칠, 7월 27일, 7월은 영어로 July, 그리고 27일은 그냥 27 숫자는 27, 하지만 7월의 27번째 날 서수의 의미로 꼬리에 th를 넣어서 27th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맨 뒤에 있는 연도는 두 개씩 끊어서 읽으시면 되겠고요. 즉 20은 20, 그리고 25는 25. 전체적인 의미는 Sunday, July 27th, 2025. 2025년 7월 27일 일요일 일기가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성균관 대학교에 갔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I went to 성균관 Universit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주어 그리고 동사 어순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I, 나는 went. 이때 went는 go, 가다라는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리고 그 뒤에 방향 전치사 to, 어디 어디로 어디 어디에. 그래서 I went to, 나는 어디 어디에 갔었다. 그리고 성균관 단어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university 하면 대학교. 발음에서 맨 끝부분에 있는 t는 부드럽게 t보다는 르, 그래서 university 라고 발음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went to 성균관 University, 성균관 대학교에 갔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나의 모교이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It is my alma mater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있는 주어 it은 앞서 나온, 앞에 문장에서 나온 성균관대학교를 가리키는 대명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it is, 그것은 my, 나의 alma mater, 이때 모교를 alma mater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맨 끝에 있는 단어 mater, 이때 t 역시 부드럽게 t보다는 르, 그래서 mater. 그런데 이 단어가 영어에서 어머니라는 단어 mother과 비슷합니다. 즉 alma mater이라는 단어는 라틴어에서 그대로 따왔는데요. 라틴어의 뜻풀이로 키워주신 어머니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교를 alma mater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t is my alma mater, 나의 모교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나는 이 학교를 졸업했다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영어로는 I graduated from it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맨 앞에 주어 I, 나는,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동사 graduate, graduate, 졸업하다, 어떠한 학교를 졸업하다 할 때 graduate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꼬리에 d만 붙여서 규칙적인 과거형을 만들었고요. 즉 I graduated, 나는 졸업했다. From, 이때 어떠한 학교를 졸업하다 할 때 graduate 동사 꼬리에 뒤에 from이라는 전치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graduate from, 어느 학교를 졸업하다. 즉 이때 맨 끝에 있는 it 역시 성균관대학교를 가리키는 대명사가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 graduated from it. 나는 이 학교를 졸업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교문 안으로 들어가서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영어로는 I entered the school gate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맨 앞에 주어 I, 나는, 그 다음에 동사 enter 하면 어디 안으로 들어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어디로 또는 어디 안으로 들어가다 라고 해서 enter 뒤에 전치사 in 또는 into를 쓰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go in 또는 go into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school gate 하면 학교 정문 또는 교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entered the school gate. 교문 안으로 들어가서.
이번 문장은요, 운동장에 가보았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and went to the playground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 문장은 앞문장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nd 접속사로 시작을 했고요. And 그리고 went to 좀 전에 설명해 드린 표현 어디 어디로 갔다, 갔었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playground 하면 운동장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and went to the playground, 운동장에 가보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학창 시절이 그리웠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영어로는 I missed my school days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맨 앞에 주어 I 그리고 뒤에 동사 어순 missed, 이때 꼬리에 ed를 빼고 miss, 물론 miss 하면 뭔가를 빠뜨리다, 놓치다 라는 뜻도 많이 쓰이고요. 여기에서는 그리워하다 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입니다. 여기에서는 그리워하다, 즉 I missed 꼬리에 ed를 붙여서 규칙적인 과거형을 만들었고요. I missed, 나는 그리웠다. My, 나의 school days, 이때 school days 하면 학교를 다니던 시절, 즉 학창 시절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 missed my school days, 학창 시절이 그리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마치 어제 같은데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영어로는 It feels like yesterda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있는 it은 비인칭 주어로서 따로 해석을 하지 않고요. Feel like 하면 뭐뭐하게 느껴지다 또는 뭐뭐처럼 느껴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like는 좋아하다 라는 동사가 아니고요. 전치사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like 다음에 명사를 또는 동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Yesterday 하면 어제, 즉 학교를 다니던 시절이 마치 어제처럼 느껴진다. 즉 가까운 과거로 느껴진다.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t feels like yesterday. 마치 어제 같은데.
이번 문장은요. 세월이 참 빠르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time slips awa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 문장 역시 앞문장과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월이 참 빠르다 라는 표현은 영어로 time slips awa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직역을 하면 time, 시간, 그리고 slips, 이때 slip 하면 미끄러지다, away, 멀리. 그래서 시간이 멀리 빠져나가다, 멀리 미끄러져 나가다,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고요. 그래서 세월이 마치 미끄러지듯이 참 빠르게 흘러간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time slips away, 세월이 참 빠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번 문장은요. 그래도 오늘이 가장 젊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Still I'm the youngest toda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있는 still, 이때 still 하면 물론 부사의 뜻으로 여전히, 아직도 라는 표현으로 많이 쓰이고요. 그리고 still이 접속사는 아니지만 품사로 부사지만 마치 접속사처럼 쓰여서 접속사적 의미로 그래도, 그렇긴 하지만 이란 뜻으로도 많이 쓰입니다. 여기에서는 그래도, 그렇긴 하지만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still, 그래도, I'm, 나는 the youngest, 이때 the 플러스 꼬리, 형용사 꼬리에 est를 붙이면 최상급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young 하면 젊은, 어린 이라는 형용사 꼬리에 est를 붙이고 앞에 the를 붙여서 최상급 표현을 나타냈습니다. 즉, the youngest 하면 가장 젊은, today 오늘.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still I'm the youngest today. 그래도 오늘이 가장 젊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문장은 2025년 7월 27일 일요일 Sunday, July 27th, 2025. Sunday, July 27th, 2025.
Sunday, July 27th, 2025. 성균관대학교에 갔었다. I went to Sungkyunkwan University. I went to Sungkyunkwan University. I went to Sungkyunkwan University. 나의 모교이다. It is my alma mater. It is my alma mater. It is my alma mater. 나는 이 학교를 졸업했다. I graduated from it. I graduated from it. I graduated from it. 교문 안으로 들어가서 I entered the school gate. I entered the school gate. I entered the school gate. 운동장에 가보았다. And went to the playground. And went to the playground. And went to the playground. 학창 시절이 그리웠다. I missed my school days. I missed my school days. I missed my school days. 마치 어제 같은데. It feels like yesterday. It feels like yesterday. It feels like yesterday. 세월이 참 빠르다. Time slips away. Time slips away. Time slips away. 그래도 오늘이 가장 젊다. Still, I'm the youngest today. Still, I'm the youngest today. Still, I'm the youngest today. 오늘도 영어 공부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문장 중에서 두 개의 문장을 영작 연습 문제로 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작 연습 첫 번째, 세월이 참 빠르다. 댓글에 영작하신 문장을 써보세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작 연습 두 번째, 그래도 오늘이 가장 젊다. 이 문장 역시 댓글에 영작하신 문장을 써보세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